짠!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진짜 자연방목 무항생제 지리산 흑염소에
신이 내린 선물 마가목까지 더하고 백 퍼센트 지리산 마가목 흑염소 진액
어디에서 만나볼 수 없는 최고로 만들었습니다.
최고로 만들었습니다. 네.
야, 우리 고객님들 그동안 애국하시느라 너무 바쁘셨잖아요.
아, 너무 고생 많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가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정말로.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 공감하실 것 같아요.
야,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네네.
야, 내 몸이 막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 그쵸.
와, 이게 한 해 동안 살아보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소홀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건강.
네. <laughs> 네. 건강 챙겨야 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 진짜 진짜 대박 상품 갖고 왔거든요.
<laughs> 와, 진짜 오늘 놓치면 진짜 완전 손해.
야, 기력 보충하면은 뭐가 최고이죠? 바로 흑염소죠.
아, 와.
바로 이 흑염소입니다. 네, 그래서 작년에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게 흑염소거든요.
어, 그쵸.
흑염소 진액인데 저희가 야, 이 시중에 나와 있는 흑염소 진액 이것보다 더 함유량은 높고 그리고 가격은 다운시켜서 우리 고객님들께 더 좋은 상품 만나보게 하실 수는 없나?
네네. 오. 이야. 와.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가지고 저희가 드디어 진짜 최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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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목 흑염소를 갖고 왔습니다.
야, 이거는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가야 됩니다. 와.
야, 이 흑염소가 그냥 흑염소가 아니고요.
음. 오.
초원에서 뛰노른 자연방목, 거기에다가 무항생제.
네. 자연방목 흑염소. 야.
야, 제 말이요.
와, 그게 가능해요?
일일이 저희가 검수하고 하고 또 확인하고 제조 전 과정을 확인하고 왔어요.
와. 와, 그래서 어쩐지 이게 지엠피 인증도 받고 해썹 인증도 받고, 근데 저희 눈으로까지 확인까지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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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이죠. 다 확인했습니다.
이건 진짜 믿고 먹을 수밖에 없겠다.
네. 믿고 드실 수밖에 없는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든 정성제 지리산 마가목 흑염소예요.
네, 정말. 와우. 일단은 여러분 자연방목이라는 거에 진짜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보통은 그 가둬놓고 키워요, 흑염소를.
맞아요. 제일 중요해요. 네. 어, 맞아요. 네.
그래서 흑염소를 그렇게 가둬놓고 키우면 일단 전염병 발생률도 올라가고 바이러스도 감염이 되면서 이게 항생제를 계속 투여하고 성장 촉진제를 계속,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키워내거든요.
음. 아이고. 맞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게 좋겠냐고요.
네. 그게 우리 몸에 들어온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니까요.
좋겠냐고, 정말.
정말 돈 주고 안 사 먹는 게 낫고, 근데 자연방목 같은 경우에 푸른 정원에서 마음껏 스트레스 없이 뛰놀면서 나무 껍질 먹죠, 온갖 좋은 풀들 먹죠, 열매 먹죠.
네. 네. 야. 와, 와. 음, 네.
그러니까 이 자연방목 흑염소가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엄청 풍부하대요.
네. 엄청 풍부해요. 저희가 왜 흑염소를 선택했냐.
음.
야, 다들 아시겠지만 이 흑염소는 건강의 최고의 선물입니다.
네.
고단백질에 저지방으로 얼마나 우리 몸에 이로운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완전히 잘 돌게, 순환을 완전히 잘 돌게 해주는 검은 보물이라고 불리는 게 바로 흑염소예요.
오, 야.
그래서 보양식 다려 드실 때 꼭 흑염소 다려 드시지 않으세요?
음. 국룰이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 흑염소가 사실 시중에서 만나기에는 비싼 식재료이기도 하잖아요.
음. 흑염소 하면 저는 항상 비싸다, 이게 일단은 제일 많이 틀에 잡혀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이게 왜 비싸냐면 일단은 그 삼 단계 등급으로 나뉘는 거 아세요? 흑염소가?
어, 몰랐어요.
프리미엄 등급이 있고 일반 등급이 있고 보급형 등급이 있어요.
아, 아, 네.
프리미엄 등급은 일단은 저희 이제 마가목 흑염소랑 똑같은 거.
아,
왜냐면 와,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자연방목 흑염소냐 아니냐가 진짜 중요하대요.
맞아요.
제대로 영양소를 섭취를 하려면 이걸 어떻게 달이냐 끓이냐 뭐 이런 거에서도 많이 결정이 되는데 저희는 저온 효소 방식으로 추출을 했잖아요.
어, 맞아요. 야,
네, 그게 진짜 프리미엄 등급을 결정짓는데 한 몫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으니까.
어. 파괴되지 않으니까. 보통 고온으로 해가지고 펄펄펄펄 끓이면은 이게 그 누린내 그리고 영양소도 파괴되고 사실은 흑염소가 이렇게 좋은데 그 좋은 걸 제대로 섭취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거는 이제 프리미엄 등급에 해당됨에도 불구하고 일반 시중가 프리미엄 등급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한 달치 기준이요. 그러거든요.
네.
부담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또 허점이 뭔지 아세요?
뭔데요?
프리미엄이라고 하고도 함유량이 엄청 적어요.
네.
<laughs> 네.
진짜 어이없게 적을 때가 많긴 해요.
그러니까 어이없게 적어요.
맞아요. 근데 함유량도 함유량인데 더 중요한 게 이게 합성 첨가물 안 들어간 제품이 거의 없어요.
네. 네. 어, 범법, 범법.
네. 근데 우리 거는 일단은 합성 첨가물이 완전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습니다. 일절 없습니다.
아예. 네.
네.
항생제 아예 없습니다.
아예. 네.
여러분 진짜 안전하게 저희가 흑염소랑 배합했을 때 제일 좋은 약재들만 한약사가 직접 배합한 거잖아요.
음. 맞아요. 흑염소랑 궁합이 좋은 것들로만 다 넣어가지고 완전체로 만든 거거든요.
맞습니다.
흑염소에다가 마가목까지 넣었어요.
네.
풀 중에서는 산삼이 으뜸이요. 나무 중에서는 마가목이 으뜸이다.
와, 이게 동의보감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마가목만 해도 그 효능이 엄청나더라고요.
네. 엄청 좋잖아요.
무슨 뭐 관절 건강은 뭐 당연하고 뭐 활력 기력 보충도 정말 당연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우리 그 자유마을 회원님들 사실 이제 밖에서 오랫동안 저희가 광화문 집회며 한남동이며 막 자유마을 서명이며 하면서 기관지들이 되게 많이 약해지셨어요.
당연하고, 음. 네. 저도요, 저도.
예, <laughs> 저도 거기에 너무 좋다는 거예요.
저, 네.
호흡기 질환에 정말 최적화된 열매라고 합니다.
맞아요. 야, 거기에다가 마가목뿐만 아니라 또 열여섯 가지 환상의 궁합이 되는 약초들 다 넣었잖아요.
야, 음. 다 넣었잖아요. 온전히 우리가 흑염소와 마가목과 열여섯 가지 한약재들로만 최상의 배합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최고입니다.
완전 최고죠.
야, 진짜 마가목, 하묘, 생강, 흑마늘, 대추, 인진쑥, 익모초, 당귀, 두충, 야관문, 황기, 갈근, 곽향, 맥아, 진피, 더덕, 배까지 왕창 넣었어요.
와. <laughs> 와, 이거 그냥 동의보감에 좋다는 약재 다 부었네.
그러니까요. 아니, 말하면서도 힘이 드는데 너무 많으니까.
<laughs> 너무 많으니까.
네. 거기에다가 믿고 먹을 수 있도록 합성 첨가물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여기 보시면요, 당류가 영 퍼센트예요. 그 흔한 설탕 있잖아요.
어? 네.
액상과당 그런 거 일절 안 넣었습니다.
아니, 근데 맛있던데?
제, 그게 이 천연 약재에서 다 뽑아낸 자연당이에요. 네.
와, 말도 안 돼. 제가 또 비위가 되게 약해요.
아, 음.
그랬는데 이거를 한 입 먹는 순간 딱 확신에 찼어요. 야, 이거 그냥 진짜 학생들도 무조건 좋아할 맛이다.
완전히.
네.
저희가 진짜 맛 잡느라 와, 엄청 진짜 고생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고생했어요.
네.
여기 보시면요. 야, 이 빛깔이 와,
근데 색깔은 확실히 흑염소가 함유량이 높으니까 진하다.
진하죠? 이 빛깔 좀 보세요.
짠!
짠! 야, 향이 와, 향긋하다.
음! 맞아.
진짜 향긋하다.
맞아. 이게, 야, 이게 당이 안 들어가 있는 게 일단 진짜 말이 안 되고요.
와, 음. 와, 진짜 깔끔해요.
응. 그러니까 정말 이게 우리가 진짜 여러 번 테스트를 한 게 느껴지는 게 어때요?
와, 와. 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왜냐? 자연 방목 흑염소기 때문에. 흔히 먹는 뭐 소고기, 돼지고기, 뭐 닭고기 있잖아요.
네.
비린내가 심한 것들 있잖아요.
아, 있죠.
그게 왜 비린내가 심할까요? 당연히 사육 과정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비린내가 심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야, 근데 자연 방목에다가 무항생제로 키운 이 흑염소는요, 절대 비린내가 날 수가 없습니다.
와, 자연방목에다가 스트레스 안 받고 얘들이 얼마나 활기차게 뛰어놀았게요.
그니까요. 진짜 대박입니다.
네.
저희가 계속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몇 번이나 이거를 시음하고 테스트하고 몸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이 막 부채질하고, 야, 이거 진짜 흑염소 효과가 막 올라오네.
오, 야,
진짜네. 그때 테스트하면서 다시 한번, 야, 흑염소가 이래서 흑염소구나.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갖고 왔거든요.
와.
말도 안 되는 가격과 구성에 갖고 왔는데, 네.
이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대박입니다.
네.
저희 이 흑염소요, 한 박스에 삼만 이천구백 원에 드립니다.
와.
삼만 이천구백 원.
와우.
그런데요, 저희가 지금 행사하고 있잖아요. 한 박스?
오.
아, 너무 아쉬워.
아쉽죠.
아쉽잖아요.
네.
원 플러스 원에 이 한 박스 가져가시고 요 한 박스 가져가시는데 원 플러스 원에 드리는데 오만 팔천
왜?
말도 안 돼.
<laughs> 오만 팔천 원.
그러면 한 박스에 이만 원대라고요? 두 박스 가격이 어떻게 일반 보급형 가격이랑 똑같아?
두 박스에. 제 말이요. 일반 보급형 한 박스 가격이랑 똑같은 거예요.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되죠. 작년에 많이들 사드셨던 그 김땡땡 흑염소 있잖아요.
네.
그 흑염소보다 훨씬 저렴하면서 함유량은 두 배예요.
야.
이렇게 자연방목한 흑염소에다가 무항생제 흑염소인데 어떻게 이 가격에 갖고 왔나, 그리고 어떻게 이 함유량을 고집했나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시는데 유통마진 다 없앴고요.
네. 음.
네.
아, 그래서.
네. 그리고 광고 모델료 하나도 없습니다.
네. 와.
정말 이렇게 프리미엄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드릴 수 있나?
와.
야, 정성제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거를 딱 하나로 표현하고 싶어요.
야,
광화문의 마음이다. 드디어 은혜를 갚을 길이 열렸다.
네, 은혜, 은혜 한잔 하시죠.
네, 모든 것이 은혜. <laughs> 네, 네, 어, 진짜.
그만큼 저희가 진짜 자신 있게 우리 고객님들께 권해드려요.
맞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위해서 갖고 온 제품입니다. 정말 놓치지 마시고 마가목 지리산 흑염소로 불끈불끈 힘내세요.
얼굴 벌게졌네.
그러니까 열이 스물스물 올라오네.
<laughs> 와, 와.
열이 진짜 불끈불끈 힘이 나네.
예스한국 복음성에 가는 그날까지.
마가목 지리산 흑염소 진액과 함께하세요.